168번 같이 봅시다. A를 보니까 done하고 to do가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솔직히 요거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보자마자 to do로 딱 골라버렸어. 왜 그럴까? done이란 말이야, done. done은 뭐로 볼 수 있어야 되지? PP란 말이야, 그지? 수동태인 것이고 요거는 능동의 형태로 보여. 뒤에 this라고 하는 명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관계를 좀 따져주면 좋을 것 같고 물론 뭐 전체적인 문장들을 좀 볼 필요는 좀 있겠지. 그래서 rather 오히려 it takes 걸립니다. 365 days 365일, 그 다음 5 hour 5시간, 48 minutes 48분, 그 다음에 46초 46 second 이 정도가 걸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목적어로 보면 되겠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볼 수 있어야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done이 아니라 to do this. 그래서 요거는 부사적 용법으로 이것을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A의 정답은 우리가 to do라고 하는 애를 정답으로 선택할 수가 있겠지. 당연히 동사로 쓰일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PP가 갑자기 이렇게 나오기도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답은 to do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B를 같이 한번 보시면 where가 which란 말이야. where하고 which는 둘의 차이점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아. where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다? 뒤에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 이게 이제 관계 부사 또는 의문사로 사용이 될 수 있고 일반적으로 뒤에가 완벽하다. 자, 그리고 which는 뒤에가 불완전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 문장을 보니까 어때? Can be divided 이렇게 나와 있네. 나눠질 수가 있다. By 100. 뭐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 주어가 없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which는 정답이 가능하다? which는 정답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where는 돼, 안 돼? 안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where는. 자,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들도 어때? 시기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where는 굉장히 어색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정답은 which가 되는 것으로 뒤에가 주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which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의미를 좀 보시면 so 그래서 we add one extra day. 그래서 우리는 더 해줍니다. 하나의 추가적인 날을 to the end of February, 2월 마지막 날에다가 추가적인 하루를 더해줍니다. Every 4 year, 4년마다. Except 제외하고 in those year 어떤 해를 제외하고 근데 그 해는 뭐냐면 이제 can be divided by 100, 100이라고 하는 것, 100에 의해서 나눠질 수 있는 그 해라고 하는 것을 제외하고 B의 정답은 which로 정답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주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시기를 거치면서 어느 정도는 이제 문법적으로 잘 파악하고 보는 눈이 좀 생겼어. 그래서 조금 더 풀면서 조금 덜 자주 나오는 애들, 이런 애들을 조금 더 공부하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 C를 가서 봅시다. 하나는 ing가 있고 하나는 makes 동사로 봐야 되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데 앞쪽에 뭐가 있다? 컴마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점들도 보시고 물론 문장 전체를 다 볼 필요가 있겠지. 어디서부터 보냐면 but 그러나 In the year. 근데 어떤 해. 근데 divisible by 400. 400에 의해서 나눠질 수 있는 해. That extra day is added. 아, 여기 볼 필요가 없었구나. 그 추가적인 날들이 is added. 더해집니다. What that means. 그것이 의미하는 것. 그것이 의미하는 것. 여기 목적 없고 요게 이제 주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게 주어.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단순하게 다음과 같다. 여기 이제 보어가 되고 the year 1200, 1600 and 2000 이런 해들이 are divisible by 400. 우선 이런 해들이 400에 의해서 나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So 그래서 접속사고 they had the extra day. They 그것들은 전 추가적인 날들이 더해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had가 사역동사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extra day가 목적어고 added가 목적격 보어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서 뒤에 어때? 여기서 makes가 돼야 되는 makes 정답으로 고를 수는 없는 상황이죠. 왜냐면 여기서도 had가 쓰인 상황이기 때문에 병렬 구조를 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분사구문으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Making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뭐로 만들면서 윤년이라고 하는 것으로 만들면서 얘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로 요거 이제 목적격 보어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로 볼 수 있다? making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정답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몇 번으로 확인할 수 있다? 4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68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고 169번으로 가서 문제를 풀어봅시다.